아카데미쿱은 뭐 하는 곳인가요? 학원인가요?
네, 뭐 학생들은 공부를 하는 곳이니까 학원이고요.
네.
또 저희는 협동조합으로서 강사들이 모인 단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모인 단체면 학생은 몇 학년인가요?
초등학교 저학년으로 1, 2, 3학년 학생들도 저희가 가르치고 있고, 초등학교 고학년 4, 5, 6학년 학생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중학교 과정을 듣고 있는 중학교 1, 2, 3학년 학생들까지 이제 정규 커리큘럼으로 저희가 만나고 있습니다.
네. 아, 중학교 학생들도, 고등학생은요?
고등부 정규 과정은 없는데 중등부를 졸업하고 고등부 과정을 함께하는 학생들도 있고 또 일부 학생들은 학교를 다니지 않는 학교 밖 청소년들도 있습니다.
그럼 수업이 보습학원은 아니신 거죠?
네, 보습학원은 아니고 저희가 다 선생님들마다 각자의 교육 철학이 있겠지만 저는 이제 학교에서 또는 교과서에서 가르쳐 주지 못하는 인생에 대한 고민들, 또 생각해 볼 부분들, 그리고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을 가르치는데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에서 교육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반이 5개가 있는데 정규 수업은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은 옛 이야기반 수업을 듣고 있고요.
네. 옛 이야기반이요?
네, 옛 이야기반. 그래서 예전 고전 옛 이야기반 원전을 가지고 같이 듣고 또 연극도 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림도 그리고 자기 표현을 하는 수업을 하고 있고요. 초등학교 고학년 같은 경우는 한문반 수업이 있고 자연반 수업이 있고 그리고 중학교는 뭐가 있죠?
중학교는 중등 고전반, 그러니까 책 읽기 수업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중등 인문반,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다양한 텍스트랑 매체를 통해서 생각들을 키워보고 넓혀볼 수 있는 수업이 있고, 그리고 초등 자연반과 같은 커리큘럼이지만 좀 더 심화해서 배우는 중등 자연반 교육과정이 있습니다.
아, 그럼 학교 수업하고 연계가 되는 거죠, 선생님?
네, 그 교과서를 가지고 뭐 보습을 한다거나 그렇게 공부를 하고 있진 않지만 결국에는 학교에서 다루는 것들도 다 같이 다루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학생들의 생각을 키워주는 거죠. 공부 방법도 알려주는 거고, 오히려 물고기를 잡는 법을 알려주는 그런 아카데미 쿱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까?
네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럼 아카데미 쿱은 어떤 선생님들이 주로 이렇게 하게 되시고, 다른 학원이랑 좀 다르게 협동조합으로 설립됐다고 제가 들었는데, 왜 그렇게 설립하신 거예요?
쿱이 처음에 이제 설립을 하게 됐을 때가 13년부터 준비를 했는데 당시에 협동조합 기본법 발의도 시기가 겹치고 그리고 지금 강사들이 기존의 교육 과정에 대해서 조금 문제가 있거나 불만이 있는 부분이 있었을 때 새로운 교육 사업을 하고 싶다라고 사업 모델을 구성할 때 민주적인 방식으로 소통을 하는 방식은 협동조합 방식이 가장 잘 맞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협동조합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민주적인 방식으로 선생님들도 이렇게 학생들하고 같이 좀 배우려고 한 거구나. 그쵸? 선생님들도 뭔가 민주적인 방식으로 학생들을 대하는 그런 어떤 곳이 아카데미 쿱인가요?
네.
그렇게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학생들에게 우리가 올바른 시민으로 또는 건강한 시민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도 보여주고 싶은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이 교육회사, 이 교육단체만큼이라도 한번 민주적으로 운영하고 만장일치 제도를 가지고 회사를 운영하는 모습을 우리가 먼저 가지면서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도 그렇게 운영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laughs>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대하는 태도가 되게 진중하셔요. 좀만 웃어주세요. <laughs> 네. 그래서, 그러면 선생님 저희가 이제 아카데미 쿱에 대해서 좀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카데미 쿱은 선생님들의 협동조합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아이들의 교육은 조금 더 민주적인 방식으로 교육을 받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아이들이 이제 학교에서는 보통 보면은 그 성적 위주로 사실은 공부를 하게 되는데 아카데미 쿱에서는 성적이 우선이 아닌 거죠?
그렇죠. 저희는 강사들은 좀 성적으로만 좀 한 줄로 세워가지고 앞에 지금 뭐 11등급, 7등급 얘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 1% 그리고 4% 내에 1등급 학생들이 이제 상위권이라고 보면은 나머지 96%의 학생들을 바라보지 않는 지점들이 문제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1% 내에서도 사실은 20살 대학을 대부분 간다고 생각을 하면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많이들 떨어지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20살이 됐을 때, 아, 나는 패배했다라는 기억으로 성인이 시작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좀 문제가 있지 않나. 학생들은 학생들마다 개성이 다 있는데 자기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생각하는 틀을 좀 알려주지 않은 채로 아, 이건 외우고 이건 알아야 되고 이렇게 강압적으로 공부를 하는 것에 불만이 있는 강사들이 모여서 만든 교육 커리큘럼을 학생들과 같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쵸. 그럼 학생들한테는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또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스트레스 안 받으시고 아이들과 함께 뭔가 즐거운 그런 삶에 대한 이야기도 나눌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되게 지지합니다. <laughs> 네. 선생님, 그러면 아카데미 쿱의 비전은 뭘까요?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신 비전은 뭐세요?
사실 지금의 비전과 미션은 우리가 손에 닿는 학생들에게 그 학생도 행복하고 강사도 행복하고 그리고 보호자도 행복한 세 주체가 행복한 교육을 하는 게 지금의 비전과 미션이긴 한데요.
네. 네. 네.
근데 사실 이제 제가 꿈꾸는 그림은 이 아카데미쿱에서 같이 공부한 학생이 성인이 돼서 다시 강사로 아카데미쿱에 가입을 해서 또 다른 후배 혹은 이제 친구들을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터전이 계속 지속됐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학생이 많은 것도 굉장히 좋은데 사실은 아카데미쿱 교육관에 동의하는 강사들이 많이 모여서 우리 수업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나눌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카데미 뭐라 그래야 되지? 생태계를 구성하시고 싶으신 거네요.
너무 좋죠.
네, 그렇죠.
너무 좋죠.
와, 네, 너무 좋은 비전이신 것 같고 선생님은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좋아하고 있는 이 아카데미쿱 교육이나 또 이런 인문학, 인성 이런 컨텐츠들을 가지고 학생들을 계속 만나는 삶, 그리고 교육하는 삶을 꿈꾸고 있어서 여기에서 이제 수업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여기 아카데미쿱 단체를 통해서 이루고 싶은 어떤 공동체적인 비전은 많은 학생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커다란 공간이라든지 또는 아예 저희가 가지고 있는 곳을 통해서 학생들이 이제 찾아오고 그곳에서 더 많은 꿈들을 키워나가고 자기의 생각들을 가져나가서 그 학생들이 또 건강한 시민, 또 멋진 시민, 사회 구성원들이 되어가지고 이 사회를 좀 더 공정하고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사회가 됐으면 하는 큰 꿈이 있고요.
네.
그리고 <laughs> 다른 선생님들하고도 같이 얘기하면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같이 고민하고 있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럼 여기까지 우리 설명회 진행해 보고요. 앞으로 어떤 과정이 있는지 또 여러분과 함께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